안녕하세요, 벚꽃.
구름입니다.
오늘 또 아까 찍었던 거랑 똑같은 이 소니들의 러브하우스 <laughs> 2편을 찍어볼 건데요. 이건 또 다른 곳을 소개를 할 거예요. 또 소개를 <laughs> 해주세요. 초대 손님들.
안녕하세요, 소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슬라임입니다.
<laughs> 네, 그럼 오늘은 이 부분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자, 소개해 볼게요. 이번에는 소니와 <laughs> 구름님이 이렇게 소개를 해주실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보여요. 소개를 해주세요.
네, 이쪽은 그냥 음식 같은 거를 담는 통이고요.
이거는 음식, 그 뭐지? 음식 도시락 같은 도시락이 아닌 도시락입니다.
도시락?
<laughs> 네, 이런 도시락 통 같은 게 있고요.
그리고 이건 뭔가요?
이거는 제가 대충 만든 건데요.
요리 도구가 있어요.
요리 도구예요. 그런데 이걸 좀 작게 만들면 이게 좀 크다 보니까 작게 만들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크게 만들었어요.
네, 이거는 칼이고요.
칼이 참 이상해요.
<laughs>
칼, 칼.
이거는 싱크대.
네, 이제 이쪽 소개해주세요.
여기는 음식,
안 보여요, 안 보여요. 조금 뒤로 가주세요. 네.
여기 여러 가지가 많은데
아니요. 아, 여기는 음식,
굉장히 많아요.
여기 식량이 많은데, 아까 1편에서 봤던 이 손 있는, 손과 눈이 있는 파인애플인데요.
이건 1편에 나왔던.
아까는 파인애플과 조금 다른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걸 다르게
여기 이렇게 요리들이
여기 일단
만들어봤어요.
있고요.
맨 첫 칸에는 과일이 있고 두 번째 칸에는 주스가 있어요.
네, 이제 다음 거
네.
마지막은 젤리.
소개해주세요.
네.
여기는 접시인데요.
네.
여기에는
요건 앞접시고 요거 밑에 있는 두 개 큰 접시들은 되게 큰 접시예요.
이거는 그 전체 그 같이 먹을 때 쓰는 접시입니다.
네. 네, 그리고 여기요.
여기 마지막인데 여긴 식탁인데요.
이쪽은 식탁.
조금 예쁜 색깔이 없어서 그냥 식탁 할 때 뭐
대형 식탁이에요.
엄청 큰 식탁이랍니다.
쓴 건데요. 나온 건데요. 이거는 좀 대충 만들어서 색깔이 좀 예쁘지 않아요.
아니에요. 예뻐요, 예뻐요. 자, 이제 <laughs> 또, 네, 또 그 다음에 3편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안녕을 합시다, 여러분. 손에.
안녕!